어, 꼴이 많이 아닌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더워. 에어컨 좀 틀어놔야지. 아, 어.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 머리가 안 열려. 어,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 한 시간, 한 시간 남짓 남았죠? 한 시간 좀 넘게. 드디어 이제 스포도 끝났네요. 어? 이제 장난도 못 치겠다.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장난치고 노는 거 좋았었는데. 어, 소리가 안 나와요? 소리 안 나오시나요, 소리? 소리 안 들리시는 분 계신가요? 나와요. 소리 안 들리시는 분은 나갔다 오시길. 아씨, 머리가 이거 기르고 있는데 너무 힘드네 이게. 맨날 붙여야 돼. 공연 때 이렇게 싹 붙여야 돼. 아니, 지금 회사가, 제가 이제 낮에 일하는 회사가 오늘 이사를 해요. 그래서 아침에, 아침부터 지금 이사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삿짐 센터에서 나오신 분들이 다 해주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할 게 없어서 빠르게 빠르게 라방을 켰지요. 제가 앨범 발매 전에 한번 라방을 하고 싶었어가지고 기회를 좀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게 되네요. 아, 이거 정말 곤란해 이거 지금. 아, 오늘 왁스를 안 갖고 와가지고 이거 딱 붙여놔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것도 캡처할 거 아니에요 이거. 내가 또 다 알아. 캡처해서 또 이거 떠돈다고 이거. 어? 에이, 모르겠다. 이거 머리 기르는 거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네, 열심히 이사 나르고 있고, 지금 옆에 옆에 차에 제가 지금 민망한 게 여기 주변에 지금 회사 직원들이 막 있어요. 그래서 라방 한다니까 궁금해가지고 막. 네, 완전 작아요. 이거 좀 부풀려야 되는데 귀찮아. 수업 시간에 이걸 <laughs> 보시면 어떡해. <laughs> 아, 진짜 꼴이 말이 아니다. 이거 어떡하냐. 야, 재현아, 어떡하냐 이거. 재현이 잘 잤어? 저는 열심히 이사를 하고 있고요. 저기 지금 친한 과장님이 지나가시네요. 네. <laughs> 아주 민망합니다. 이게 지인분들이 이렇게 옆에 있는데 라방하니까 정말 민망해요. 음.
하, 출근 준비하고 있구나. 아, 오늘 평소보다 좀 일찍 일어나서 이사하고 있어요, 이사. 음. 재택, 아, 진짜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게 재택인 것 같아요. 우와. 괜찮아요. 교수님은 저한테 신경 안 쓰시니까요. 과연 그럴까요? 그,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를 아마 학점으로 나올 것 같아요. 네. <laughs> 집중해야 돼, 집중. 이거 회사에 있던 그림. 예, 근데 이거는 그림은 소중하니까 제 차로 나르기로 했습니다. 실수니까 괜찮아요. 그럴까요? 아, 근데 너무 민낯이 그러시요. 수시 끝난 고삼은 폰을 내지 않습니다. 아, 그거는, 그건 잘하신 거예요. 어, 수시 끝난 고삼은 폰을, 그치. 내면 안 돼. 내면 안 됩니다. 지금 앞에 사장님이 보고 계시는데 못 본 척 해주시네요. 아주 감사한 사장님입니다. 재택 재미없어요, 오래 하면. 아, 그래도 재밌죠. 재택 그럴려나? 재미없으려나? 팩트로 때리기 없기. <laughs> 오늘따라 화사하신 표정이. 오늘은 너컨 정규 앨범 나오는 날. 그동안 제가 여러 가지로 막 음소거해서 올리고 이상한 글도 올리고 막 재밌게 해드렸는데 오늘 드디어 드디어 재밌게 함께, 어? 즐겁게 아주, 응? 너컨 정규 앨범을 즐기시겠네요. 자, 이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와, 소리 들리시나요? 야, 함성 해주시는 분들이에요. 예. 사장님 차가 제 뒤에 있는데 차를 지금 빼시려나? 안 빼시네. 여기 뒤에서 와 해주시고 계세요, 이거. 네. <laughs> 정규 역사적인 날. 근데 진짜로 감사한 게 저희가 결성하고 이제 정규 앨범이 처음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 정규 앨범이 나올 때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정말 감사하고, 네, 막 정이 막 이렇게 가요. 지금 라방 들어와 주신 분들도 그렇고, 어, 저희 음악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 많이 계시다는 게 감사하고, 뭔가 정규 일 집 나올 때 너네 너컨 알았냐? 약간 이런 느낌. 음, 우리는 음, 너컨 싱글 나오는 거, 정규 나오는 걸 다 봤다. 약간 이런 팬분들. 어, 진짜 막 되게 뭔가 막 이게 그게 좀 느껴져요. 이게 정 같은 게. 이따가 정규 나온 순서대로, 어, 순서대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서대로 들으면은 또 저희가 하신 게 또 한 게 있으니까, 음, 아주 기승전결 열심히 짜서 했습니다. 너컨 이제 실수니까 콘서트 삽 가능. 어, 그때는 방학이셨으면 좋겠네요. 어, 유썸이 들어왔어요. 제 또 다른 회사.
유썸도 이사를 가게 되면 도우러 가야겠죠? <laughs> 어, 네, 유썸 여러분, 저는 지금 회사에서 제 그 일하는 회사에서 이사를 하고 있고요. 아주 고생을 팍팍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지금 꼴이 말이 아닌데, 아, 이거 좀 어떻게 하고 싶다, 이거. 반년만 더 길러보라는데, 샵에서. 저 말 잘 듣고 진짜 열심히 버티고 있거든요. 네. <laughs> 엔잡러. 아, 근데 제가 일복이 좀 타고난 것 같아요. 일이 멈, 끊이지가 않네. 응? 아주 중고등학교 때부터 막 알바며 일이며 다 했는데 일이 끊이지가 않아. 어디서 일이 막 들어와요, 자꾸. 아주 일복이 터진 사람입니다. 어, 저도 회사 눈치 보면서 라방을 하고 있어요. <laughs> 어, 지금 다들 잠깐 쉬고 있어서 왜 다 주차장 쪽에 나와서 어슬렁거리는지 모르겠는데, 아, 자꾸 신경 쓰이네. 응? 이제 한 시간 이십 분, 이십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음. 그쵸. 큰 복이죠. 감사히 하고 있어요. 방학이 아니어도 콘서트 간다. 학점 던져버려. 오, 과연 그게 학점만 던지는 걸까요? 어, 죄송해요. 자꾸 팩트를. <laughs> 실핀이 지금 없어요. 실핀이 집에 있어요, 집에. 아, 실핀이 집에 있어요. 이걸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라방 카메라를 돌리시면 다 <laughs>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laughs> 벌써부터 심장이 떨려요. 어, 근데 일하고 계시거나 이제 뭔가 딴 거 하고 계신 분들은 딱 못 들으시겠다. <laughs> 백번 그만해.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 동생들을 이게 짓궂게 놀리는 그 습관이 좀 있어가지고. 미국에서 보고 있어요. 어? 지금 몇 시지? 저희보다 여덟 시 전인가요? 후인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삐친 잔머리도 귀여워요. 지금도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음, 저희 집에서보다 더 우쭈쭈 받는 것 같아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할머니 말고는 잘났다 해주시는 분이 없는데 <laughs> 아주 감사합니다. 음. 고모들은 가끔. 음. 뭐야. 이 라방을 하면 시간이 진짜 빨리 가네. 오늘 다들 모여서 정규 일집 공개 모먼트 축하하시나요? 어, 글쎄요. <laughs> 이제 밀당할 게 이거밖에 없다. 앨범도 발매하는 시점에서 더 이상 밀당할 게 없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physical 씨디 얼른 제 손에 쥐어져야만. 어, physical 씨디. 음.
아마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밀당, 밀당 좋죠. 재밌죠. 음. 어제 게시글 올리고 되게 뿌듯했는데. <laughs> 아침 출근길에 생각난 드립을 저녁에나 했죠. 앨범은 언제 어떻게 구매하나요? 아마 유썸에서 공지 올려주실 거예요. 되게 친절한 유썸이라 자세히 상세히 올려주실 거고, 구매가 되는 건가요? 오늘부터 그것도 아마 올려주실 것 같아요. 예, 유썸 분들이 되게 친절하세요. 미국에선 밤 열한 시에 나와요. 그래서 자기 전에, 오, 딱이다. 자기 전에. 너컨 공장 벌써 없겠죠. 너컨 공장 아니라고 얘기 못하겠습니다. 뭔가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 영준님과 선생님 댓글 보시고 어떤 생각? 아, 그거 <laughs> 걔네들도 속아서 그런 거예요. 속아서. 어? 얼마 전에도 제가 장난쳤는데 재현이가 한번 속았거든요. 그때 속은 거에 되게 자존심 상해해요. 아주 귀엽고 깜찍한 동생들입니다. 어제 게시글 재밌었죠. 아, 이제 없어. 아, 수업 화이팅! 수업 졸릴 거예요. 이제 점심시간 직전이라 시간도 잘 안 가고 수업 힘내서 잘 듣고 오세요. 화이팅! 천장 뽑으셨을 것 같은데 이것도 아마 확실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자존심 상한 승원님. 너컨 공장 오백 개만 해요. 입에 들어 오백 장이라. 동생들 놀리기. 아, 근데 재밌어요. 이게 어제 제가 아끼던 제자이자 동생이 군대를 갔는데 또 전날에 잠깐 봐, 얼굴 보면서 신나게 또 놀려줬죠. 음, 그 카스텔에 잠깐 나왔던 그 손, 그리고 제가 라방이라든지 여러 너컨 영상에 종종 등장하는 고등학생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올해 스무 살 돼가지고 어제 입대를 했어요. 아주 잘 컸죠. 금방금방 컸습니다. 속이는 거 이제 금지당하시는 거 아닌가요? 불었는데 박수세요. 글쎄요, 이, 이 재밌는 장난이니까. 음. 예, 아까부터 잘생겼다 해주시는 분이 계시네요. 어이, 감사하네. 오백 장 금지야. <laughs> 귀엽고 깜찍한 너컨. 와, 세월이. 맞아요, 세월 진짜 빨리 가요. 음. 여러분들 좀 이따가 나오는 앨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아마 이삿짐을 나르면서 들을 것 같아요. 이어폰도 챙겨왔어. 좋아. 이어폰도 챙겨왔어. 아마 같이 들을 것 같습니다. 열두 시에 나오면은 여러분들과 같이 들을 것 같아요. 저희 같이 듣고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또 힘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음, 많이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고, 근데 그건 저의 바람이고 아마 음, 여러분들이 현재 느끼는 생각과 감정에 따라서 같은 곡이지만 듣는 포인트가 다르실 것 같아요. 네. 재밌게 들어주세요. 몸 조심하세요. 지금 씨디, 씨디는 지금 저한테 없고요. 영주한테 있습니다. 기대 엄청, 아, 감사합니다. 이어폰 말고 틀어놓고 계세요. 아, 근데 그 이삿짐 하시는 분들이 또 정신 사나우실까봐 또. 같은 시간에 같이 듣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최고의 앨범 확신합니다. 감사해요. 같이 들어요. 음? 저는 그럼 또 이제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점심 식사 꼭 하시고요. 음, 식사하시고 낮잠도 살짝 주무시고 한 십오 분 정도 자는 게 좋대요. 십 분, 십오 분 짧게 자는 거. 음, 섭젤리정, 어이구. 반응이 제일 기대되는 곡이요. 솔직히 너무 많아요. 곡 스타일이 되게 좀, 좀 다르고 좀 이 곡은 어떤 반응일까, 이 곡은 어떤 반응일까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들으실까, 어떤 것을 느끼실까 너무 궁금해요. 음. 저희 점심시간에 같이 한번 들어요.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빠.